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아, 나 못하겠어! 할 수 있다!
아 진짜. 어 이거 <laughs> 잠깐만, 왜 자꾸 나한테 오는데. 투우산 줄. <laughs>
눈물이 나요.
경사 어디 가노? 약간 술 취한 것 같은 느낌이야.
오늘도 아주 아주 화창합니다. <laughs> 우리 치즈도 안녕? 치즈 안녕? 응, 안녕. 더워요. 제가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새로운 도전을 할 겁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차가 막히네요. 와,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백 회 전국체육대회가 곧 열리나 봐요. 이런 게 현수막들이 다 붙여져 있네요. 저는 오늘 어디를 갈까요?
아니? 진짜 오십 분.
자전거를 빌려왔어요. 이거 사왔는데 귀엽죠? 애기 거예요. 애기 건데 귀엽길래 샀고, 제가 처음이라 너무 무서웠거든요. 보호대가 근데 애기들 것밖에 없더라고요. 엘사 겨울왕국 이거라도 샀습니다. 귀여워? 저 일단 중심 잡는 방법을 익혀보겠습니다. 못하겠어, 무서워. 무서워. 아, 나 할 수 있을까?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아, 나 못하겠어. 아, 아, 어, 아, 엉덩이 아파. 아, 나 그냥 집에서 사이클 돌리면 안 될까? 아. 아니야, 나 할 수 있어.
오케이.
아, 나도 안다고.
이제 뭐 여기까지 좋은데.
넘어질 것 같으니까 그렇지. 하나, 둘, 셋. 아, 나 못하겠어. 소금맛 나. 나 이렇게 땀난 적 없어.
오야, 오야, 오, 될 것 같다.
될 것 같아.
좀 있으면 될 것 같다 이제. 저 소감 한 말씀. 지금 벌써 지금 삼십 분도 안 됐어 아직.
눈물이 나요.
우리 지금 한 여섯 시간 잡고 있잖아요. 맞지? 예상 시간. 근데 뭐 벌써 삼십 분 만에 이 정도면 괜찮네.
아,
예쁘네. 아 진짜인데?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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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아 이제 타네? 어 진짜 되네. 거의 내가 한 백 퍼센트라면 이제 지금 칠십 퍼센트 완성된 것 같거든.
아 세상에. 세상에 왜 이런 걸 했을까요? 저 지금 너무 힘들어요. 근데 솔직히 제가 못할 줄 알았거든요. 저 진짜 멈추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조금 가능성이 보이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아까 처음으로 이렇게 굴러갔을 때 눈물 났잖아요. 아, 제가 진짜 평생 자전거 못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이라도 해서 진짜 다행이다. 떡쌈국수랑 즉석 반볶이와 김밥을 시켰습니다. 조금 뭔가 보이는 것 같아요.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배고파. 이건 반볶이에요. 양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김밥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이 많은.
오, 삼, 사, <laughs> 잠깐만, 왜 자꾸 나한테 오는데. 아이씨.
아, 모르겠어.
무슨 그,
오빠한테 자석있나 봐.
투산 줄. 오, 역시 자석. 오케이.
아니, 왜 그러지?
어.
왜 계속 오빠 따라가지?
그냥 뭐, 나에게 이끌리나 봐.
아닌데.
뭐라고?
카메라한테 이끌리는 건데.
그래.
간다?
어, 초록선.
초록 잔디 말고 초록선. 아 진짜. 어이구 어이구. 다행이네. 그, 그럴 땐 그렇게 자전거를 던지면 돼. 어, 좋은 방법이야. 같이 넘어지는 게 아니고. 약간 안쓰러워 보이나 자전거.
미안해. Bye. Bye. Bye 핑구. 핑구야 핑구. 핑크색이야.
핑크색 구식 자전거? 경사 어디 가노? <laughs> 경사 오는 길이 좀 기네?
오! 오!
오씨. 쓰레기통이 아닌 곳에 쓰레기를 버리는 경우.
여기 나 잘하지?
어, 잘해.
나 이제 완벽한 거 같은데?
아니, 완벽하다기엔 약간 술 취한 것 같은 느낌이야.
어, 나와!
봐라, 내가 나오는 게 아니고 너가 비켜야지. 그, 그렇게 당기면 지나가는 사람 있으면 <laughs> 한 대 치겠다.
왜? 왜 비교해서 찍냐고!
오, 일부러 날 위협하는 것 같은데? 어?
사람들이 나 피하나?
피하지 당연히. 그 정도면 굉장히 위험해 보여, 멀리서 봐도.
점점, 점점 멀어지고 있어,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 여기 다 우리 공간 된다 갑자기.
아!
오야, 오, 오야. 아, 잘하네, 경순아.
일자로 왜 안 가?
아니야, 좀만 더 하면 전국체육대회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른쪽 커브. 오, 오, 여유롭네. 오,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보호장비도 뺐고 이제 여기를 한 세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이, 화이팅! 시작!
어, 잠깐만, 왜 이러지? 야, 나 할 수 있다. 왜 이렇게 밑에
아.
어떤 것 같은데 이제 잘 타는 것 같지 이제.
힘들어. 손에 힘이 없어.
수고했어. 그래서 엄청 빨리 깨우쳤네. 난 오늘 하루 종일 걸릴 줄 알았어. 저녁 돼서도 하고 있을 줄 알았어. 역시 해지기 전엔 끝났네.
더 해야지. 저 이제 드디어 자전거를 탈 수 있어요. 솔직히 저는 진짜 제가 자전거 못 탈 줄 알았어요. 오늘도 사실 기대 안 했거든요. 진짜 운동신경이 없어가지고. 근데 절대 불가능할 거라고 했던 거를 이렇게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이제 앞으로도 불가능할 거라고만 생각했던 거 하나씩 조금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 이제 곧 시월 사일부터 십일까지 칠 일간 서울시에서 개최하는 제백 회 전국체육대회가 열린대요. 이게 오늘 해본 자전거를 포함해서 사십칠 개 종목? 그 정도의 스포츠 종목들을 한다던데 그걸 보면서 제가 또 뭔가를 하고 싶은 게 있나 찾아보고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새롭게 하시고 싶은 거 도전해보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뿌듯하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